이진우의 손에잡히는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오늘부터 어, 스트레스 DSR 제도가 시행됩니다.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변동금리 대출을 받을 때 앞으로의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미리 반영해서 대출 한도를 줄이는 건데요. 어, 한마디로 어, 변동금리 대출의 경우에는 은행에서 대출받을 수 있는 한도가 종전보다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올해 전 세계 폴더블폰, 접히는 폰 시장의 시장 성장률이 크게 둔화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어, 서울시의 곳곳에 있는 어, 지상철도를 앞으로 지하화하고 그 위에 지상 부지를 개발하기 위한 준비 작업을 서울시가 시작했습니다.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손에잡히는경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잡히는경제.
네, 월요일은 언더스탠딩 안승찬 기자 그리고 손석우 경제뉴스 큐레이터 이렇게 두 분과 함께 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스트레스 DSR 이야기를 좀 먼저 해보죠. 손석우 큐레이터가 가져오셨는데 어, 미리 예고는 했었어요.
네. 예.
오늘부터 시작한다고.
네.
예.
일단 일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적용되는 건데요.
예.
어, 이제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고 하죠.
음.
대출자가 갚아야 될 원금과 이자가 연소득의 일정 비율을 넘지 못하도록 대출 한도를 설정하는 제도 말합니다.
예.
은행권은 현재 사십 퍼센트가 적용되고 있는데요.
음.
오늘부터 시행되는 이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조금 더 강화된 디에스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흠.
어, 기준 대출 금리에 앞으로 금리가 오를 것까지 고려해서 가상금리, 즉 스트레스 금리를 더해서 대출 한도를 더 낮추겠다라는 겁니다.
음흠.
그러니까 대출자의 상환 능력을 좀 더 보수적으로 추정을 해서 대출을 더 적게 내주자 이런 것이죠.
음. 지금은 금리가 오 퍼센트지만 변동금리가 육 퍼센트, 칠 퍼센트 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앞으로.
그렇죠.
그때도 당신의 소득이 이 이자나 원금 상환으로 버틸 수 있는지 생각을 해서 이자 오를 거 감안해서 어, 대출을 해주겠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대출 한도가 줄어드는 거겠죠. 아니, 아니면 고정금리로 가시든가 뭐 그렇게 하든가.
네. 그렇죠. 고정금리로 가시든가 아니면 변동형이나 혹은 혼합형 같은 걸 선택하시려면 이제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적용받게 되는데
음, 얼마나 줄어요? 변, 그 대출 한도가?
계산식이 좀 복잡하긴 합니다.
음,
일단 대출금리에 더해지는 이 스트레스 금리가 이번에 금융당국이 정한 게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네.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그럼 사 퍼센트 대출 받으러 가면 오 점 오일 경우를 감안해서 한도를 준다는 겁니까?
그렇죠. 백 퍼센트가 적용됐을 때 말이죠. 근데 이제 시행 일 단계니까 전부 다 이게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와.
일 점 오 퍼센트에 이십오 퍼센트인 영 점 삼팔 퍼센트 포인트가 먼저 더해지고요.
음. 예.
이게 이제 대출 원리금의 연소득 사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도록 하는 거죠.
음흠.
그래서 연봉 만약에 오천만 원 직장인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그래서 사십 년 만기 주담대를 기본금리 오 퍼센트로 한도까지 최대치로 받는다고 가정하면 변동형은 기존보다 이천만 원 정도 줄어들고요.
예. 음.
혼합형은 천만 원, 주기형은 오백만 원가량 한도가 각각 줄어듭니다.
근데 이게 모래주머니 네 개 달 건데 지금 처음이니까 하나만 답니다 하고 해서 이천만 원 줄어든 거니까 정부 계획대로 네 개를 다 달면 한 팔천만 원 줄어든다는 거네요.
<laughs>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실제로 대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는 계산을 좀 해봐야 되는데, 음. 변동형, 혼합형, 주기형 이렇게 있는데 다 깎이는 걸 보니까 변동형, 혼합형, 주기형이 다 변동금리 대출의 이름인 것 같은데 각각 어떤 건데 이렇게 깎이는 정도가 좀 다릅니까?
네. 조금씩 바-, 이제 조금씩 다르죠. 그러니까 변동형 같은 경우는 이제 변동 금리가, 금리가 언제 변동되냐 이걸 기준으로 보면 보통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하는데 보통 은행에서 육 개월짜리를 많이 권하죠.
음, 예, 예,
그래서 금리 변동이 보통 육 개월마다 이루어지는 이런 혼합형이 있고요.
음흠,
이제 주기형 같은 경우, 어, 죄송합니다. 변동형은 이제 육 개월마다 이루어지고 혼합형과 주기형 같은 경우는 금리가 변동하지 않고 고정되는 기간이 상대적으로 더 길죠.
음, 오 년 고정 후 뭐 시중금리 반영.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오 년으로 우리가 보통 잡습니다.
네.
그래서 금리 안정성이 상대적으로 높으니까 변동형 주담대보다는 조금 더 스트레스를 적게 주자.
음, 음,
더 적은 스트레스 금리를 적용하는 것이고요. 물론 개인 상환 계획을 고려해야 되겠지만 만약에 내가 대출한도 좀 덜 깎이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 어, 변동형보다는 혼합형이나 주기형 금리를 선택을 하셔야겠죠.
음, 음, 그 말은 일단은 오 년은 고정 뭐 이런 걸로 선택해야 된다.
그렇죠.
결국은 고정금리로 가라는 거네요.
유도하는 방향성은 갖고 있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말씀 주신 대로 지금은 사분의 일로 쪼개서 모래주머니 하나씩만 붙이는데 슬슬 두 개, 세 개, 네 개까지 붙일 겁니다.
네.
그 얘기는 하고 있다는 거고.
네, 맞습니다.
결국은 고정금리로 유도하거나 아니면 가계대출 총량을 줄이려는 게 목적이라서 왜 그러는지는 알겠어요.
네.
왜 그러는지는 알겠는데 야, 이게 부작용이 없을까?
네네.
이게 대출을, 가계대출 줄일, 줄이는 거야. 뭐 십 년 전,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부터 가계대출 사상 최대 우리나라 최고의 고민은 이거다 뭐 이런 얘기 계속 해왔는데 그게 쉽게 잘 안 줄어들잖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일단은 이번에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만약 백 퍼센트로 시행된다라고 가정하면 대출 한도가 한 최대 십육 퍼센트 정도 줄어드는 것으로 추정이 돼요.
어.
그러니까 가계 빚이 늘어나는 것을 억제하는 데는 효과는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주택 시장 측면에서 보면은 집 사긴 더 어려워지겠죠.
예. 음. 음.
그러니까 다 제 돈 주고 누가 집을 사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주택자 같은 실수요자들의 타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이게 정부 내에서도 좀 충돌하는, 정책적으로 충돌하는 측면이 보여요.
음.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제 건설사 피에프 위기가 닥치니까 지방 미분양 대책 같은 것들이 나왔잖아요.
음.
결국 이게 건설 경기 부양책이라고 볼 수 있는데 대출을 한쪽에서는 또 옥죄니까요.
음.
실수요자들한테는 어쩌라는 거지? 그러니까 집을 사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고개가 좀 갸웃할 수 있겠고 정책 대출은 또 계속 적극적으로 지금 시행하고 있잖아요.
예. 음흠.
청년 대출, 뭐 신혼부부 대출 이런 것들 말이죠.
뭐 이런저런.
그러니까 또 하나 측면이 대환 대출 요즘에 많이 이용하시는데 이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적용되면 사실상 유명무실화 될 수도 있고요.
대환대출 갈아타는 거.
그렇죠. 한도가 줄어드니까 금리를 낮게 써도 한도가 줄어들면 차주 입장에서는 별
아. 기존 대출이 차라리 한도가 많으니까 이자 높더라도 굳이 난 갈아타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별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또 풍선 효과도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대출 한도 줄어들 것을 염려해서 미리 대출을 당겨받는 차주들도 많았고요.
음. 예.
물론 이게 이제 시작하는 단계니까 단계별로 이제 확대해가면서 효과를 분석해봐야 되겠지만 금융당국도 좀 유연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게요. 어. 무슨 얘기를 하는지도 알겠고 왜 하는지도 알겠고 그 마음은 다 이해가 되는데 결국은 대출은 줄이면 좋지만 그 대출이라는 게 A가 받은 대출을 가지고 B가 그걸로 먹고 사는 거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A가 대출 받아서 집을 사면 B는 그 사람한테 집 팔고 나오는 현금으로 뭐 노후 대비를 하든 생활비를 쓰든 아니면 그걸로 다른 투자를 하든 하면서 이 사회가 돌아가는 건데 어, 대출을 줄이면 가계대출도 이렇게 줄여, 국가 부채도 줄이자고 해, 기업 대출도 안 받아가.
네. 네.
그럼 세상에 경제 주체 세 개가 다 대출을 안 받아가는 상황에서는 그럼 누구 돈으로 이 나라 <laughs> 경제를 돌리라는 말이냐 생각하면
근데 또, 또 다른 측면에선 전세 대출은 지금 디에스알 적용을 또 백지화하는 분위기거든요.
음,
이것도 좀 논란거리입니다, 현재.
전세 대출 그것도 줄이고는 싶을 텐데 전세 대출을 그러면 어차피 만기되면 되돌려 받을 돈인데 그걸 받으셨으면 뭐 다른 대출은 못 받게 하는, 그럼 전세로 살고 있는 분은 내 집 마련하지를 말아라는 뜻이 되는데 그것도 쉽지는 않은,
네. 네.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볼 수 있지만 전세 대출이 결과적으로 보면 집값을 또 밀어올리는 원인이 되기도 하니까.
그렇긴 하죠.
예. 그래서 안 좋은 그 빚의 그 증가를 막으려면 근본적으로는 전세 대출을 막아야 된다.
맞아요. 음,
뭐 이런 얘기도 있죠.
그러게 말입니다. 음, 하여간 매우 풀기 어려운, 전 세계 어떤 나라도 풀기, <laughs> 풀지 못했던 이 숙제에 좀 도전하고 있는 것 같네요. 다음 이야기는 어, 폴더블폰, 접히는 폰.
네.
요게 애플은 아직 없고 삼성전자는 강하게 밀고 있는 <laughs> 시장인데, 어, 이 들으니까 한국인들만 열심히 그 접고 다니지 바깥에 나가면 이렇게 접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강하게 밀고 있죠. 네.
이런, 이런 얘기도 듣기도 하고 시장 전망이 조금 좋지는 않은 모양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시장조사업체 트랜스, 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요. 작년 세계 폴더블폰 출하량이 이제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해서 천오백구십만 대로 집계가 됐는데요.
음.
올해가 이제 출하량이 천칠백칠십만 대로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왔습니다. 결국 네, 성장 속도가 이제 둔화할 것으로 본 것이죠.
십일 퍼센트. 음.
지금 폴더블폰 시장이 글로벌로 보면 육십 퍼센트를 삼성이 차지하고 있고요.
예.
나머지를 이제 중국 업체들이 나눠 갖고 있는 형국인데 최근 이제 그 삼성의 폴더블폰 라인업이죠.
음.
Z 플립, Z 폴드 판매량 예상보다 저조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음.
무엇보다 전체 스마트폰 시장에서 이 폴더블 폰이 차지하는 비중이 일 점 사 퍼센트, 미미한 수준입니다. 이 얘기는 결국 폴더블 폰이 확실히 소비자들한테 어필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예. 음. 뭐 접으면 편하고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들기도 하는데 저도 안 쓰고 있어서.
근데 비싸요.
아, 접으니까.
접으니까 두 개잖아요, 화면이.
아.
비싼데 비싼 값을 못한다. 이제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음.
지금
그러니까 같은 값에 접히면 괜찮은데 접는다고 그렇게 비싼 걸 쓰기까지는 굳이 그 뭐 접어서 뭐 해 하는 생각을 <laughs> 한다는 거군요, 소비자가.
그렇죠. <laughs> 거기다가 또 내구성이 좀 아직은 좀 한계가 있어서 좀 그 고장이 자주 발생한다 이런 불만도 많고요.
음. 음흠.
여전히 좀 무겁기도 하고 좀 두꺼워서 좀 손에 잡히는 이런 그립감이라고 하죠.
예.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진다는 지적도 있기 때문에 뭐 애플이 사실 폴더블 아이폰 개발하다가 중단했다는 이야기가 나온 것도 사실 이런 내구성 문제 때문이라는 얘기죠.
예. 음. 사실은 삼성도 뭐 굳이 접고 싶어서 그 폴더블폰 개발하는 게 아니라 한 오 년 전에 나온 스마트폰이나 지금 스마트폰이나 사실 그게 그거잖아요.
네. 뭔가 혁신에 대한 <laughs> 쫓김이라고 할까요?
음, 그러니까 떨어뜨려서 깨진 것만 아니면 오 년 전 폰 써도 아무 문제가 없는 상황이 되니까 뭔가 이제 새로운, 새로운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스마트폰 업체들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는 건데 폴더블 폰이 아니면 그럼 뭘까요?
네. 네.
인공지능 폰? 그걸까요?
에이아이폰은 어떻게 보면 확실하게 대세로 자리 잡을 분위기는 만들어져 가고 있죠.
음, 예.
뭐 일단 앱, 아이폰이 뛰어든다라는 이제 얘기도 나오고 있고, 네, 그렇죠.
아, 애플이, 음, 애플이 뛰어드는 거 보면 이쪽이 돈 되는 게 맞는 건가 봅니다.
그렇죠. 이제 전통적으로 스마트폰 시장이라는 게 이제 삼성과 애플의 양자 구도로 만들어진 게 이제 삼성이 아이폰이 나오고 난 뒤에 이제 소위 fast follower로서 역할을 경쟁을 하면서 역할을 적극적으로 하면서 이 시장 자체를 키운 것 아니겠습니까?
예. 음, 예.
그러니까 지금 폴더블 폰도 예상보다 인기가 좀 안 되고 확실하게 어필이 안 되는 게 결국엔 애플이 폴더블 폰 시장에 뛰어들지 않기 때문이다라는 지적이 많은 것도 이런 이유죠.
음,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봤었을 때 폴더블 폰의 미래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게요. 참 애플은 보면 일찍은 안 가고 꼭 돈 되는 시장 확인하고 돌다리 두들겨 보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얄밉죠, 어떤 측면에선.
<laughs> 네.
<laughs>
자, 안승찬 기자가 가져오신 소식은, 어, 서울에 여전히 군데군데 다니다 보면 지상으로 지하철이 돌아다니는, 분명히 지하철인데 왜 지상으로 나왔지?
예. <laughs> 그렇죠.
<laughs> 하기야 뭐 고래나 거북이도 밖으로 나오긴 하니까 가끔 뭐 이제 그렇게 그런 상황인데 다 지하로 넣는다는 거예요?
예. 네.
앞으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그 서울시에서 어제 이제 지상에 나와 있는 모든 철도 구간을 지하로 전부 다 넣겠다.
예.
이런 프로젝트를 이제 추진하고 이걸 위한 용역 발주를 낸다는 보도자료를 냈는데, 어, 현재 서울에만 한 칠십일 킬로미터 지상 철도 구간이 있거든요.
음. 음.
이걸 전부 다 지하로 넣는다는 프로젝트니까 이게 꽤 규모가 큽니다. 그래서 내년까지 하여튼 이 철도 지하화 통합 계획을 위한 종합 계획을 마련하겠다. 이게 지금 서울시의 발표인데요.
음.
어, 만약에 이게 진짜 실제 시-, 실현화됐다. 그러면 뭐 수혜를 받는 지역들이 굉장히 많죠. 어, 서울역이라든가 용산역 이런 쪽에는 지금 지상에 있는 철도 때문에 지역이 이제 둘로 쪼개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 지역을 하나로 통으로 개발할 수 있다면 뭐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카드가 많고, 뭐 서울에서 영등포라든가 구로라든가 이런 지역에서도 철도가 지나가는 지역들이 많이 있어서 이 지역 주민들이 듣기에는 굉장히 귀가 솔깃한 이런 얘기일 텐데, 지금 서울시만 이러는 게 아니고 사실은 뭐 전국이 난립니다.
예. 음. 음. 예.
왜냐하면 지금 선거를 앞두고 뭐 정부도 그렇고 여야 정치권에서 일제히 지상철도를 다 지하로 넣겠다 이런 공약을 아주 경쟁적으로 내걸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앞으로 이 철도 지하화 문제가 뭐 부동산 개발에 있어서도 그렇고 또 정치 쟁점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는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앞서 저 손석우 큐레이터가 전해주신 가계대출 줄이는 문제도 그렇고 철도 지하화도 그렇고 하면 좋죠.
예. 음.
그 뭐 하는데 반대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못하고 있었다는 건 뭔가 이게 뭔가 안 맞는 뭔가 있다는 건데 그게 뭘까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걸 해결해야 철도가 다 밑으로 들어가죠.
이게 <laughs> 이게 사실은 뭐 구십 년대부터 선거철만 되면 단골 메뉴로 나오는 얘기가 철도 지하 공약인 건 사실이에요.
예.
예전에도 왜 경부선 그 철도를 전부 지하화하겠다 이런 얘기 구십 년대부터 나왔는데 이게 아직도 안 됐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도 선거 공약용으로 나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번에 조금 분위기가 달라진 게 지난달에 국회에서 이 철도 지하화 특별법이 통과가 됐거든요. 그래서 조건이 예전하고는 조금 달라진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철도 지하 사업이 이게 쉽지가 않은 게 아무리 뭐 괜찮아 보여도 이게 사업비가 수십조 원이 들어가는 사업이니까 과연 그 돈을 누가 댈 거냐.
예. 음. 네. 일단 땅 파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예산 문제 때문에 번번이 무산되는 일이 많거든요.
예.
특히나 이제 멀쩡한 지, 지상철도를 지하로 내리려면 들어가는 예산보다 편익이 더 커야 된다.
음. 음.
이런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 공사비가 많이 드니까 이게 통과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매번 말만 나오고 이제 현실화가 잘 안 됐던 건데, 이번에 이 통합지하 특별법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냐면 통합 개발 개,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뭐가 좀 달라졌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는 철도를 땅 밑으로 판 넣는 사업 따로, 땅 위에 이제 남는 개발 사업 따로, 이 두 개를 따로 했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이 두 개를 하나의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자.
음. 음. 아. 예. 음흠.
그러면 지상의 땅 개발 이익을 미리 땡겨서 그 돈으로 지하 철도 공사비를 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이런.
아, 지상으로 돌아다니고 나, 돌아다니는 철도를 지하로 넣으면, 지하로 넘, 넣고 나면 남으니까, 예.
네. 넣어놔면 위에 공간이 남, 남으니까 그거 개발을 할 건데 따로따로 하니까 돈이 안 되는 거지. 그 개발비를 미리 땡겨서 지하 공사를 하면 자본을, 민간 자본을 조달할 수 있다.
아.
이런 컨셉이거든요.
그거는 지금 뭡니까? 그 철도가 돌아다니는데 이 커다란 기둥 세워놓고 머리 위로 지나가는 그 철도에는 해당 안 되네요.
네, 뭐 그렇죠. 그렇죠.
거기는 그건 지하로 넣어봐야 어차피 거기 밑에는 도로니까 도로를 안 쓸 수는 없, 없는 거니 진짜 그 지표면으로 다니고 있는 아, 그런 열차만 해당되는 얘기군요.
네. 아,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 위에 나, 가는 것도 뭐 하여튼 밑으로 넣을 수는 있으니까 컨셉적으로는.
그러나 뭐 그리고 나서 그 위에 땅을 개발 못하면
네, 건물을 위로 <laughs> 지, 지을 수는 있어요.
아니 거기 도로라니까요 지금 거기. <laughs> <laughs> 머리 위로도 절, 열차 지나가지만 그 밑으로도 도로기 때문에 지하로 넣어봐야 그 도로는 계속 도로라서 <laughs> 거기를 뭘 활용할 수는 없다.
<laughs> 네. 네. 뭐 아무튼 예.
알겠습니다. 예.
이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그, 그 특별법 말씀을 드리면 이제 국가가 예를 들면 철도 부지를 사업 시행자한테 출자를 하는 거예요.
음. 예.
그러면 그 사업 시행자가 그걸 담보로 해서 돈을 이제 빌려서 조달을 하고 그 돈으로 철도 지하화 공사를 진행을 한 다음에 빈 공간이 된 그 지상 부지를 개발해서 팔아서 이제 그렇게 받은 돈으로 빌린 돈을 갚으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논리인데 지금 뭐 민간 자금을 끌어들여서 개발할 수 있다는 거니까 그러면 정부 자금은 최소화할 수 있고 또 가뜩이나 도심의 땅도 부족한데 예, 철도 때문에 단절돼 있는 땅을 잘 개발하면 거기다 아파트도 짓고 뭐 상업용지로도 쓰고 다양하게 쓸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건데 뭐 특별법이 제정된 건 진전은 진전입니다.
음. 예. 음. 음흠. 음흠. 예.
근데 이게 여전히 만만치는 않을 거다 이런 지적은 뭐 계속 나오고는 있습니다.
음.
어.
지금 서울에서는 요렇게 한 게 이른바 그 경의선 철도 다니던 거, 그거 뭐 폐선하든 혹은 밑으로 넣든 한 후에 그 위에는 요즘 지금 다 그냥 걸어다니는 공원으로 돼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공원화됐죠. 예, 예.
그래서 공원 되니까 참 좋긴 한데 이제 그걸 공원으로는 안 하고 거기다 뭐 건물 지어서 그거 분양한다는 뜻인데 다녀보면 야 거기 여기 건물 짓기는 조금 좀 좁기도 하고 좀 그런데 딱 벼룩시장 하면 딱 좋겠구만 하는 생각 정도밖에는 안 들어서 이게 개발이 잘 될지는 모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개발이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정부 발표로 보면 이 전체 공사에 들어가는 돈이 한 육십오조 원쯤 들 거다 이렇게 추산하고 있거든요.
음. 예.
여기서 한 오십조 원 정도는 민간에서 자본을 조달하겠다 이런 계획인데 이게 뭐 이것도 말씀하신 대로 사업성이 좋아야 민간이 들어오는 거지 풀어줬다고 그냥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요.
음. 예. 아하.
특히나 지금 실제로 경의선 경우는 먼저 지하화가 다 사업이 끝난 다음에 개발이 됐으니까 이루어진 거지.
네.
지금 안 쓰는 땅을 개발하는 게 아니고 멀쩡히 쓰는 철도를 땅 밑으로 내리려면 지상은 지상대로 운용하면서 땅 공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음흠.
이것도 기술적으로 만만치 않거든요. 왜냐하면 위에 철도가 다닌 상황에서 지하를 뚫으려면 보강 공사를 꽤 많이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음흠.
그래서 비용도 많이 들고 공사 기간도 더 들거든요.
아. 아까 얘기했던 머리 위로 저 철도 다니는 거요?
그렇습니다. 네, 실제로 대만 타이페이에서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어, 지상철도를 내리는 공사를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했는데 완공하는데 삼십 년이 걸렸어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정부와 정치권에서 하는 얘기는 뭐 전국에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되는 전체 구간을 지하로 넣다는 거니까 이게 <laughs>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고 훨씬 예산도 더 들 수 있다.
음.
이런 지적들은 있습니다.
음. 선거철에 나오는 얘기는 일단은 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걸로. <laughs> 어, 어디서 먼저 한 얘기인지 모르지만 또 어, 어느 한쪽이 이렇다고 얘기하면 아 이거 너무 무리한 거다.
네.
어느 한쪽이든 여, 여가 얘기하면 야가 그렇게 반, 반발을 해야 되는데 선거철에는 우리는 더 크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나오니까 어느 정도 뭐 현실적으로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음.
예.
그래서 사실은 철도 지하화 사업이 실제로 진행이 되면 결국은 뭐 진행되는 곳들은 있겠지만 개발이익이 보장되는 역세권, 도심의 역세권 이런 정도만 현실적으로는 진행되지 않고 지방의 사-, 지하화 사업은 생각보다는 쉽지 않을 거 아니냐.
음흠. 예.
그래서 정부에서도 일단 사업성이 높은 지역을 선도 사업 지역 이런 식으로 먼저 지정해서 좀 순차적으로 추진하겠다는 입장이긴 하거든요.
음. 예, 서울 도심에 땅값 비싼 곳부터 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아직도 용산 언저리 다니다 보면 그 건널목 때문에 참 못 다니고 하고 그런 거 재밌어서 야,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 아직도 이런 게 남아있구나 <laughs> 하는 생각을 하면서 지나가긴 했는데 그런 거를 또 메우고 그 위에다 뭘 만든다는 얘기군요.
마, 네. 네.
네, 안승찬 기자, 손석우 경제뉴스 큐레이터였고요. 광고 잠깐 듣고 친절한 경제로 이어갑니다.
경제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즐거운 습관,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를 듣고 계십니다. 매주 처음과 끝에 찾아가는 특별한 코너, 친절한 경제가 이어집니다.
네, 오늘은 청취자 류윤하 씨가 보내오신 질문입니다. 요즘 낡은 아파트들 재건축들 하는 거 보면 다들 종전보다 더 높고 빽빽하게 지어서 추가로 더 생기는 집을 팔아서 공사 비용들을 마련하던데요. 그래서 사십 층 아파트도 요즘 많이 지어지고 있던데 혹시 오십 년쯤 후에 또 재건축을 해야 할 상황이 되면 그때는 그걸 팔십 층으로 올리고 그 뒤에 오십 년 후에 또 재건축을 하게 되면 그때는 백육십 층을 짓는 겁니까? 그건 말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이야 이렇게 대충 재건축을 한다 치더라도 오십 년 후, 백 년 후에는 어떻게 될 건지 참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용적률과 층수를 높여가면서 하는 재건축이 언제까지 가능할 거냐 이 질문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에, 그때 일은 그때 가서 생각하자. 지금 우리 사회는 거기에 대해서 아무 대책이 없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냐? 지금처럼 추가로 높게 또는 빽빽하게 지어서 공사비를 마련하는 게 불가능하다면 결국은 소유자들이 공사비를 추가로 내야 재건축이 될 거고, 그렇다면 소유자들이 그런 여유가 다 되는 아파트라야 재건축이 진행될 테니까요. 좀 부유한 동네 아파트는 재건축이 빨리 잘 되고 안 그런 동네 아파트는 지금보다 재건축이 더 안 되겠죠. 그리고 지금은 이천 세대, 삼천 세대 대단지 아파트가 아파트 안에 뭐 수영장도 있고 골프장도 있고 해서 인기가 있지만 나중에 그거 또 재건축하려면 이천 세대, 삼천 세대가 또 다시 합의를 해야 되는데 지금이야 부담금이 크지 않으니까 합의가 어찌어찌 되지만 그때는 공사비를 거의 다 각자 내야 되기 때문에 형편 안 되는 분들이 좀 끼어 있으면 재건축이 더 어려울 거고요. 그래서 이십 세대, 삼십 세대 정도만 합의하면 다시 재건축할 수 있는 나홀로 아파트들이 오히려 인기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결론은 아파트 가격이 비싼 곳은 새 아파트 가격이 계속 비싸지니까 새 아파트 만들어서 팔면 공사비도 빠지고 그래서 재건축이 원활하게 될 텐데 아파트 가격이 안 오르는 곳은 새 아파트 지어봐야 팔리는 그 가격으로 공사비를 못 뽑으니까 재건축이 안 될 거고요. 또 그렇게 재건축이 안 되다 보면 새 집의 공급이 잘 안 돼서 집값은 또 오를 거거든요. 또 그러다 보면 집값이 안 올라서 재건축 안 된다 하던 동네도 슬슬 다시 재건축이 좀 될 거고. 그래서 결국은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올라야 이 재건축 사이클이 계속 잘 돌게 된다는, 안 그러면 그냥 사람 살기 어려운 낡은 아파트들만 남게 되는 건데 그럼 또 사람 살 곳이 없으니까 좀 살만한 아파트들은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기 시작할 거고요. 또 그러다 보면 다시 또 재건축이 또 어찌어찌 좀 돌아가는, 그래서 이래도 집값이 오르고 저래도 집값이 오르는 좀 당혹스러운 모순에 빠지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차라리 인구가 계속 계속 늘기라도 하면 외곽으로 신도시를 계속 지어가면서 새 주택을 좀 쉽게 공급을 할 텐데 인구가 줄어들면 그것도 잘 안 되니까 이미 존재하는 도심 아파트를 재건축해서 살아야 되는데 재건축은 집값이 계속 올라야 돌아가고 집값이 안 올라서 재건축이 스톱되면 그 낡은 주택들 해결할 방법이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인구가 줄어드는 시대가 되더라도 우리는 지금처럼 아주 비싼 집에서 살거나 아니면 아주 낡은 집에서 살거나 둘 중 하나가 될 겁니다. 인구가 줄면 주택 사정은 좀 나아질까 싶었는데 생각해보면 꼭 그렇지도 않죠. 예, 질문 보내주신 청취자 류윤하 씨께는 저희가 준비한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진우였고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